살려주세요! 자, 깍두기맨 괜찮아? 다윗구조대! 이제 걱정하지 마. 다윗구조대! 고마워요, 다윗구조대!
최고야, 다윗구조대.
어? 아이.
깍두기맨 괜찮.
정말 고마워요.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윗구조대가 있으니까 난 이제 필요 없구나.
어? 김치맨, 같이 가!
난 이제 필요 없어. 따라오지 마.
왜 그래? 같이 가!
구조대원이 되니까 어때?
사람들을 구한다는 게 너무 어려워.
으이그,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다고!
타쿠야.
그 옷은 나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프린스 킴.
이제 됐어. 나를 뽑아주지 않는 다윗 구조대는 필요 없어. 흥.
프린스, 그게 아니고.
됐어. 난 바빠서 이만.
프린스. 나는 모두를 도우려고 한 건데. 아휴, 마음을 구할 수는 없나 봐요.
하하하. 다윗 구조대는 몸과 마음을 구하는 곳이란다.
네? 몸과 마음을요? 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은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단다. 다윗은 블레셋을 크게 무찔렀어. 그리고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다윗성을 지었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성한 나라가 되게 했단다.
다윗은 정말 대단하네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아, 네.
다윗이 이 일을 마치고 첫 번째로 한 일이 있어.
그게 뭔데요? 어?
여러분, 사울왕 때는 하나님의 뜻을 몰랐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이곳으로 가져옵시다. 하하하하.
다윗은 아비나답의 집에 20년간 있던 법궤를 가져오게 했어.
법궤가 온다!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왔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드디어 하나님의 법궤가 오는구나.
야호! 으차! 신난다! 후후! 하하하! 예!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야. 다윗아, 감사해요.
기뻐 춤을 추자. 우예 우예. 하나님의 약속 영원히 변치 않네. 우예 우예. 우리의 왕이신 주 하나님, 내 맘 목숨 뜻 다해 사랑해요. 왕관을 벗어 주께 돌려드리네. 하나님 하나님만 우리 왕이 되시네. 우리 곁에 계시네. 내 맘에 두근거림 누구를 두려워하리.
하하하. 아. 어? 나는 이렇게 좋은 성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직 장막에 거하시는구나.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어야겠다. 다윗아, 주님, 이제 내 모든 원수를 물리쳐 편히 살게 하겠다. 내 아들을 크게 세워 더 큰 나라로 만들겠다. 그가 내 이름으로 성전을 지을 것이며 나는 그 나라를 영원히 강하게 할 것이다. 주여, 제가 무엇이기에 저를 이렇게 높여주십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번성하게 한 것뿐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나라로 회복하게 했지. 이스라엘의 몸뿐 아니라 마음도 회복하게 한 거지.
마음도 회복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단다.
어서 법궤를 가져와야겠어요.
하하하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 있단다. 우리 다윗 구조대의 계명이기도 하지.
네? 그게 뭔데요?
첫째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군요.
그게 끝이 아니야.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 이제 진짜 다윗 구조대가 되었구나.
나는 다윗 구조대! 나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여기 선물이야.
오!
이웃을 사랑하면
<laughs> 이게 뭐야?
멋진 다윗 구조대가 될 거예요. 다윗 구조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